안녕하세요, 시후아빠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일입니다. 어, 날씨가 선선해서 좋네요. 지금 시간이 한 열 시 조금 넘었는데, 아, 비가 그치고 나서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 작물 상태는 어쩐지, 병해충은 없는지, 약을 한번 더 해야 되는지, 꽃눈은 어느 정도 왔는지, 전정은 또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한 바퀴 둘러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의 삼농장이죠. 위쪽으로 비가림이 천이백 평, 천삼백 평 그 정도 이제 설치가 돼 있고요. 에, 여기도 문중 땅이고요. 한 백오십 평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원래 집이 있던 자리입니다. 네, 그 원래 집터인데 이전에 땅을 경작하시던 분이 여기에 사과를 심었었고요. 사과 뽑아낸 자리에 제가 체리를 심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체리를 심은 농장 중에 유일하게 비가림이 없는 노지 농장입니다. 음, 규모는 한 백오십 평? 그리고 식재 주수는 스물다섯 주 정도 그래도 식재가 돼 있고요. 아, 어차피 비가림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처음부터 뭘 심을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노지에는 이제 그 열과에 대한 부담 때문에 좀 식재 품종에 대한 제한이 좀 있죠. 그래서 뭘 심을까 고민을 하다가 비를 맞아도 열과가 안 되거나, 그리고 비가 맞기 전에 수확을 할 수 있거나, 아, 두 개 정도를 생각을 했고요. 그 중에서 제가 결정한 것이 오월 이십오일 날 수확하는 겔조생, 아니면 한 유월 십오일 정도 수확하는데 열과에 좀 강한 서미트, 이 두 가지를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뭘, 둘 중에 뭘 심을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가 국도변 옆이고요. 어, 삼농장으로 올라가는 입구에 있는 땅이라서 좀 더 빠른 품종을 심어서, 아, 이쪽에 체리 농장이 있구나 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겔조생을 심었습니다. 올해 식재한 지 삼 년 차이고요. 한 주도 안 죽고 잘 살고 있습니다. 수분수로는 러시아 팔 호 두 주, 그리고 복진 두 주, 이렇게 네 주를 심었고요. 겔조생은 뭐라 그럴까, 어, 수세가 상당히 강한 편이죠. 직립하기보다는 좀 옆으로 좀 벌어지는, 그리고 주지가 가지가 좀 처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케이지비로 키우는데 적당한 것 같습니다. 러시아 팔 호나 버건디 벌은 가지가 땅에 다 버릴 정도로 이게 처져 버리는데, 이 갤조생은 그 정도로 이제 축 처지진 않고 위로 막 하늘로 솟구치는 그런 품종은 아니고 약간 옆으로 벌어지면서 이렇게 크는 품종이라서 나무가 수세가 좀 강해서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요. 나름 노지에서 키우기에 괜찮은 품종 같고요. 병도 별로 없고 그렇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쪽에 심은 나무들은 전부 다 콜트예요. 콜트 대목의 갤조생, 콜트 대목의 러시아 팔 호, 콜트 대목의 복진, 그렇습니다. 이건 잎 모양이 좀 틀리죠? 복진입니다. 복진. 올해 복진 삼 년차, 내년에 사 년차인데 보시면 예, 꽃눈이 형성이 예, 복진이 빨라요. 갤조생보다. 내년 사 년차인데 예, 복진은 조금 더 열릴 것 같고, 갤조생은 아마 한, 한 나무에 한두 개 그 정도 열릴 것 같습니다. 제가 노지 농장만 운영한다, 아, 그렇다면 저 같으면 비 오기 전에 수확할 수 있는 극조생 품종을 심거나 복진 아니면 갤조생이겠죠. 근데 갤조생보다는 복진 열과가 더 심하니까 이 부분은 좀 참고, 참고할 만하고요. 에, 두 번째, 비를 맞아도 열과에 강한 품종을 심거나, 서미트밖에 없습니다. 다른 품종 다 비 맞춰봤지만 다 벌어져요. 근데 서미트는 열과가 없더라. 비를 두 번이나 맞았는데도 제가 그런 경험을 했고, 다른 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노지에서 용감하게 다른 품종 심으신 분도 있긴 하겠지만은 남부지역이라든지 장마가 빨리 시작되는 그런 지역에서 재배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갤조생, 서미트 요 둘 중에서 골라 심든지 아니면 두 개 다 심든지 그런 식으로 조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곡성 관내에서도요, 서미트 심어서 수확하는 농가들 중에서 서미트 싫어하신 분 한 분도 없습니다. 정과율이 되게 높고요. 어, 원래 비풍산성 품종이라고는 하는데 실제로 재배를 해보면 어, 많이 열려요. 어, 수형은 제가 볼 때는 서미트 재배할 때 케이지비 수형보다는 주간형이 맞는 것 같고요. 이 케이지비로 키우면 이렇게 하늘 위로 쫙쫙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되게 수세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이걸 유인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고요. 공간적인 한계도 있고 뭐 효과도 어느 정도 제한적이고 해서 지면과 평면으로 유인할 수 있는 주간형으로 서미트를 재배했을 때 유인 효과가 확실하고 꽃도 빨리 오게 만들어서 조기에 수확량을 확보할 수 있다. 나머지는 뭐 대-, 원래 대과에다가 맛은 어느 정도 보장해주고, 나무가 건강하기 때문에 병도 없고 또 열과도 없다. 시장 반응도 좋다. 보구력이 좋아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노지에서 서미트를 안 심는다는 거는 이상하다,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제가 결조생밭에 와가지고 서미트를 얘기하고 있네요. 아, 나중에는 제가 서미트를 보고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좋아서 가만히 한 이십 분 정도 돌아다니면서 관찰하고 예찰하고 농장 둘러보는데 너무 기분이 상쾌합니다. 산책하는 기분이라 할까요? 어, 그런 기분으로 지금 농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요런 재미죠. 어, 바쁠 땐 바쁘더라도 체리는 유월에 수확을 끝내버리기 때문에 나머지 기간에는 이제 방제 관리하고 제초 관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는데 좀 여유롭죠. 그리고 체리가 구월, 시월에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풀도 더 이상 안 자라고 이제 방제도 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해외여행을 갔다 와도 될 정도의 그런 여유 시간이 확보가 되거든요. 두 달 정도. 이 시간이 체리 농부한테 가장 한가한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와, 오늘 청명한 진짜 말 그대로 가을 날씨네요. 한 바퀴 둘러보면서 이렇게 예찰 하다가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